자, 다음에 살라딘. 여기 보시면 사막의 덫, 그 다음에
나의 암살은 투르 제국을 붕괴시키고 있다.
저 왼쪽, 그 다음 오른쪽 이렇게 연결되는 거거든요.
내 행동의 정당성은 이 행성의 미래를 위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안한 기분은 뭘까?
대장님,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들어오게. 무슨 일인가?
투르 제국에서 펜드래곤 막사의 밀사를 파견했습니다.
막사라고? 한참 싸우고 있는 와중에 말이야.
아, 저도 그게 이상했습니다만
펜드래곤 쪽의 반응은?
일단 한번 받아들여보자는 반응인 것 같습니다.
적에게 회담을 빌미로 안심하게 한 다음 역으로 기습을 하려는 전략인지도 모른다. 일단 버몬트의 막사 근처에서 경비를 설 필요가 있겠군. 아니, 이런 곳에 이런 장소가 있었다니. 살라딘은 저기 있군. 아직 숨이 붙어있군. 미안하지만 너의 운명을 탓해라. 저 머리색은 설마...